네, 안녕하세요. 신한벤처투자 글로벌 본부를 맡고 있는 이진수입니다. 먼저 이렇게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더벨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는 글로벌 투자 및 협업 전략과 역외 펀드 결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간단하게 저희 하우스를 소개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한국에서 가장 오래된 VC 중에 한 곳으로 신한금융그룹의 VC로서 양적, 질적으로 한층 더 성장하고 있고 글로벌 투자도 그중에 한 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현재 글로벌 투자 재원으로는 2천억 원 규모의 글로벌 플래그십 펀드, 그리고 300억 원 규모의 한일 펀드를 통해서 해외 투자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동남아의 싱가포르, 인도네시아, 그리고 미국, 인도, 일본 지역을 파트너들과 함께 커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타겟 지역은 스타트업 생태계의 성장 잠재력, exit 시장의 활성화 정도, 그리고 저희 그룹의 현지 진출 전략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그런 선정 배경이 있습니다. 저희 하우스는 한국의 스타트업들의 seed부터 growth stage, 그리고 secondary까지 전 주기와 다양한 섹터를 커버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부문 역시 인도네시아의 디지털 양식장, EV 전기 motorbike, 싱가포르, 미국의 디지털 헬스케어, 핀테크 등 다양한 스타트업 포트폴리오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현재 저희가 중점적으로 보고 있는 시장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인도네시아 시장은 다들 아시겠지만 젊은 인구와 성장하는 중산층, 연간 GDP 성장률 5.1%로 동남아 지역에서 가장 높은 성장률을 보이고 있고, 특히 디지털 경제는 2019년 대비 22년 27%가 성장한 770억 달러를 기록하였습니다. 시총 7,400억 달러 규모의 IDX 주식 시장도 투자 매력도를 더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 우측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매크로에도 불구하고 인도네시아 VC 시장은 22년 하반기부터 글로벌 매크로 악화의 영향을 피해가지는 못했습니다. 특히 growth stage 5천만 달러 이상의 대규모 fundraising은 확연히 둔화가 되었습니다. 반면 초기 단계 시드 funding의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어서 새로운 창업자에게 새로운 시장 상황에 맞는 그런 베팅하는 VC들의 최근 움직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인도 시장입니다. 인도는 작년 4월 중국을 제치고 세계 1위의 인구 국가로 등극하였고 중위연령 29세, 전체 인구의 65%가 35세 미만의 매력적인 인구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GDP 성장률 8%로 2027년까지 경제 3위 대국으로 등극할 것이 예상이 됩니다.
모디 정부의 경제정책, Make in India, 또 디지털 인디아를 통해서 글로벌 제조 허브, 또 디지털 인프라를 구축해서 디지털 글로벌 결제 서비스 연동 등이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측 그래프를 보시면 인도 역시 투자자들이 new normal에 직면, 적응하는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투자 건수는 연 1,600여 건에서 800건으로 감소를 하였고 투자 규모 역시 2020년 수준으로 회귀를 하였습니다. 투자한 유니콘들이 0으로 평가손 처리되는 케이스들도 생기고 있습니다. 기술 중심 투자에서 전통 산업, 이익 나는 사업으로의 투자로의 전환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도 경제의 펀더멘털에 대한 기본적인 믿음, 또 세계 시총 4위, 4.4조 달러 규모의 주식시장에 대한 투자 매력도는 여전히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투자 활성도가 떨어지지 않은 인도 초기 단계의 스타트업들을 저희도 현지 파트너들과 검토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신한투자증권 실리콘밸리 사무소와 저희가 보유한 미국 VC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deep tech 헬스케어 영역을 검토하고 있고요. 일본은 SBJ, 신한은행 재팬, 그리고 일본의 VC 글로벌 브레인과 한국, 일본 스타트업 생태계의 가교 역할이라는 소명을 갖고 일본 펀드를 운용 중에 있습니다. 난이도가 높아진 글로벌 VC 시장에서 한국 VC의 해외 진출 협업 전략은 어떤 것들이 있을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글로벌 진출 전략의 그 형태로는 저희는 그 세 가지 방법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로는 현지 사무소를 만들고 주재원을 파견하고 현지 인력들을 채용을 해서 deal sourcing을 하고 투자는 한국의 재원을 활용해서 투자하는 형태입니다. 현재 한국의 다수의 VC들이 싱가포르의 사무소를 설립하고 추진하고 있는 형태이고요. 두 번째는 현재 있는 VC들의 LP 출자를 통해서 deal sourcing 및 공동투자 기회를 갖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현지 펀드를 직접 설립하는 것입니다. 현지 펀드의 한 형태로 co-GP를 현지 파트너와 만드는 것도 이에 해당이 됩니다. 말씀드린 세 가지 형태 중에 어떤 것이 더 진화되었다거나 나은 형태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 하우스가 처한 상황이나 타겟 시장 특성에 따라서 적합한 전략들이 있다고 보고 있고요. 현재 저희는 두 가지 방법을 추구 중에 있습니다. 첫째로 GP로서 직접 투자를 하면서 일부 비중은 LP 출자를 통해서 현재 있는 top VC들과 연대 관계를 형성을 하고 현지 VC들의 deal sourcing 투자 네트워크를 흡수하는 전략입니다. GP와 LP의 두 포지션을 동시에 가져가는 그 both side of table 전략이라고도 합니다. 이 전략은 제가 2016년 해외 투자를 본격 시작할 때부터 실행했던 전략으로 상당히 효율적인 ROI가 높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가장 큰 장점으로는 현지의 top tier VC들 여러 곳들과 손을 잡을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여러 펀드의 multi로 참여하면서 다양한 house들의 view를 공유받고 교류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장점으로는 현지 VC들이 초기에 투자한 스타트업들이 milestone을 달성하면서 성장하는 모습을 LP로서 지켜보다가 GP로서 직접 투자의 기회를 가져갈 수 있다는 점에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부지런하게 현지 VC와 정보 교류, 네트워킹을 밀접하게 해야 하는 성실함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사실 글로벌 진출에 있어 LP 출자가 특별한 형태는 아닙니다. 대부분의 자산운용사, 생보사, 연기금 해외 대체 투자 부서가 LP 출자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조금 다른 앵글은 LP 투자를 통한 수익률 달성이 주 목적이 아니다 보니까 해외 VC의 track record, IRR, DPI도 중요하지만 파트너들과의 fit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운용사를 선정할 때 파트너들의 백그라운드, LP 서비스, 저희와 유대관계를 형성할 수 있을지, 정말 한 팀으로 함께 일할 수 있을지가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저희는 이에 대해서는 20여 가지 항목 체크리스트를 갖고 정성적인 부분까지 디테일하게 검토를 해서 출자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가 연기금이나 앵커 LP로서 대규모 출자를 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펀드의 일부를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side letter라든지 어떤 의무, mandate를 요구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 사람 대 사람으로 신뢰를 쌓고 파트너십을 직접 구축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결국 글로벌 사업 기본은 현지 파트너십을 어떻게 구축할 수 있는가로 귀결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해당 지역의 inner circle에 진입하기 위해서 단기적인 이해관계보다는 오랜 신뢰관계를 구축하고 또 snowball처럼 그 네트워크가 계속해서 넓어지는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VC는 특히 글로벌도 사람이 하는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사람이 하는 일이란 말이 개인기에 의존한다는 말과는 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유대관계를 쌓는 것에 있어 팀 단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VC라는 긴 호흡의 사업을 하는 입장에서 한두 명의 사람에 의존하는 플레이가 아닌 팀이 쌓은 무형 자산이 5년, 10년 지속될 수 있는 문화, 일하는 방식을 만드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해외 VC와의 co-GP를 통한 현지 펀드 런칭입니다. 올해 투자를 개시한 일본 글로벌 브레인과의 한국, 일본 동시에 투자하는 엔화 펀드가 그 예입니다. 저희는 최근 주목받고 있는 일본 스타트업 생태계에 진출하고자 일본 초기와 한국 스타트업에 동시에 투자하는 신한 GB 퓨처플로우 펀드를 올해 초 런칭하였습니다. 먼저 진출 배경, 왜 일본 시장에 주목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일본 자본시장에 대한 글로벌 투자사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스타트업 시장은 그중 한 영역이고요. 현재까지 경제 규모나 인구수 대비 VC 투자 규모가 상대적으로 작았던 일본 시장이 변곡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우측에 10년 전의 스타트업 투자 규모 대비 현재 10배 가까이 증가한 차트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배경에는 기시다 총리의 스타트업 육성 5개년 계획이 있습니다. 2027년까지 스타트업 10만 개, 유니콘 100개, 투자 금액은 현재 10배인 10조 엔을 목표하고 있습니다. 실제 일본 모태펀드인 JIC는 일본의 스타트업 투자 비중이 1%에 불과했지만 33%까지 확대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JIC VGI라고 하는 VC 펀드 entity를 통해서 직접 스타트업의 투자도 적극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본 대기업들의 막대한 유보금을 활용한 CVC 펀드들 역시 일본 스타트업 생태계의 유동성을 풍부하게 하는 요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CVC 펀드의 수와 규모가 모두 증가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스타트업의 투자는 해외 투자자 입장에서는 해당 국가의 발행시장, 유통시장도 볼 수밖에 없는데요. 일본 주식시장은 역대 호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니케이 지수는 엔저와 기업들의 호실적, 정부의 value-up 프로그램 등에 힘입어서 사상 최초 4만을 돌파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 거래소 JPX는 글로벌 5위의 상장 시장으로 매년 100여 개 이상의 스타트업들이 신규로 상장되고 있습니다. 22년 4월 그로스, 스탠다드, 프라임 3부의 시장으로 재편되었고 스타트업들은 그로스 마켓에 주로 상장되고 있습니다. 일본이 IPO가 수월하다고 알려져 있는데 실제 일본 거래소 그리고 IB들을 만나보면 모두 인정하는 시장의 장점이 IPO가 수월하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작년 120여 개가 상장이 되었고 이 중 21개사가 적자 상태로 상장된 바 있습니다. 형식적 요건 자체가 한국 거래소나 타 국가 대비 현저히 낮기 때문에 물론 IB나 주관사들이 꼼꼼히 상장 준비를 선행하기 때문에 아무 기업이나 상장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스타트업들의 입장에서는 평균 시총 상장 신규 기업의 1,000억 정도 수준인 일본 거래소 시장은 분명히 매력적인 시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본의 그로스 시장은 한국 구조상으로는 코넥스와 유사합니다. 하지만 한국의 코넥스는 유동성이 좀 말라있는 반면에 그로스 마켓은 일평균 거래액이 1조 원이 넘는 수준의 유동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일본의 AI, deep tech, SaaS, 컨텐츠 분야에 주로 투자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AI와 SaaS는 오른쪽 그래프에서도 보시겠지만 가장 많은 투자 유치를 한 섹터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글로벌 브레인과 단순히 코GP 펀드가 하나 운용하는 것이 아니라 더 다양한 협업에 대한 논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한국의 스타트업들이 일본 accelerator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게 하는 부분이라든지 또 글로벌 브레인의 accelerator 프로그램인 크로스 리밋에 선정된 스타트업을 저희 펀드로 투자를 한다던가 하는 구체적 협업 논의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결국 그 one team이라는 마인드 그리고 공동의 소명의식, 재무적 수익 창출이라는 골과 양국의 생태계 교두보 역할을 통한 value add를 한다는 전략적 사고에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저희는 더 다양한 기관들과 협업을 논의할 계획에 있습니다. 마지막은 한국의 벤처 조합과 유사한 LPS라고 하는 일본의 펀드 법적 형태를 설명하는 부분이고요. 특징은 이 펀드에서는 50% 이상을 일본 국내에 투자해야 한다는 규정이 있었는데 이 제한 규정조차 올해 삭제된다는 기사가 최근에 나왔습니다. 국내나 해외나 적극적으로 스타트업 투자가 이루어지도록 하는 노력하는 그런 움직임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마무리할 시점인데요. 저는 글로벌 협업이라는 오늘 주제의 발표를 준비하면서 왜 글로벌인가에 대해 좀 본질적인 고민을 다시 해보게 되었습니다. 글로벌 투자를 하고자 하는 한국 VC들의 배경을 보면 GP founder들의 비전, 해외 유니콘 발굴, 모회사 사업 확장의 교두보, 혹은 성장률이 더 높은 지역에서의 수익률 알파 추구 등 다양한 목적이 있습니다. 저는 본질적으로 해외로 진출해서 생태계를 연결할 수 있어야 한국 스타트업의 value up, 해외 진출도 boost할 수 있는 동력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실제 저희 본부는 한국 스타트업 투자도 적극적으로 진행 중에 있고 해외 진출 지원을 돕고 있습니다. 현재 이 중기부, 한국의 많은 VC들 또 해외 VC들이 한국 스타트업 육성을 위한 노력, 함께 이 생태계를 글로벌 스케일로 만들고자 하는 노력에 그 동력에 저희도 조금이나마 기여하고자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